준수가 어제와 오늘 공부한 시간을 나타낸 것입니다. 이틀 동안 공부한 시간이 세 시간 이십팔 분 삼십이 초럼 오늘 공부를 끝낸 시각은 몇 시 몇 분 몇 초인지 풀이 과정을 쓰세요. 그랬어요. 일단 어제 공부한 시간. 어제 공부한 시간은, 공부한 시간을 먼저 계산해 봅시다. 네 시 이십 분 이십삼 초에서 두 시 삼십육 분 이십오 초를 빼보면 이게 십구 분, 여기를 육십 초를 빌려주는 거죠. 그죠? 그럼 팔십삼 초니까 오십팔 초. 그죠? 오십팔 초. 그럼 십구 분도 안 되니까 여기서 세 시가 되고 여기 육십 분을 또 빌려주죠. 그러면 이제 칠십구 분이니까 칠십구 하면은 사십삼 분, 한 시간. 그래서 한 시간 사십삼 분 오십팔 초를 공부한 거예요, 어제. 한 시간 사십삼 분 오십팔 초를 공부했죠. 근데 어제 오늘 합쳐서 세 시간 이십팔 분 삼십이 초를 공부했다고 하면 오늘 공부한 시간은 여기 차이만큼 한 시간 사십삼 분 오십팔 초를 뺀 나머지 시간만큼 했겠죠. 여기 이십칠 분, 여기 육십 초 하면 삼십사 초. 그쵸? 삼십사 초. 네. 그 다음에 이십칠 분 안 되니까 여기 두 시간, 여기 육십 분에서 팔십칠 분이니까 사십사 분, 한 시간. 그래서 여기 한 시간 사십사 분 삼십사 초 공부한 거예요, 오늘. 그럼 시작한 시간이 한 시 삼십삼 분 사십, 삼십팔 초면 한 시간 사십사 분 삼십사 초 후의 시간에 끝나면 되죠. 그죠? 그러면 이게 칠십이 초가 되고 여기는 칠십칠 분이 되고 세 시. 그러면 이게 세 시 칠십팔 분 십이 초.
그럼 이게 네 시 십팔 분 십이 초가 되는 거죠. 자, 네 시 십팔 분 십이 초에 끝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어제 한 시간 사십삼 분 오십팔 초 공부했고 오늘 한 시간 사십사 분 삼십사 초 공부해서 이틀 합치면 세 시간 이십팔 분 삼십이 초를 공부한 게 되고, 그러면 맞는 거죠.